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먼트뎁과 티컬렉티브 대표 김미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J로 활동하고 있고요. 스튜디오 남산 운영하고 있는 이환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서울 이태원에 살고 있고요. 지금부터 저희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집에 이사 온 지는 한 6개월 정도 됐고요. 그때 집을 한참 알아보고 있었는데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그 케이크샵에 가브리엘이라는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부동산을 추천해 줬어요. 근데 그러고 그 부동산 분이 첫 번째로 보여주신 집이 이 집이었는데 들어오자마자 층고도 정말 너무 높고 보시면 알겠지만 구조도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이 집이다 싶어서 미재한테 <laughs> 여긴 것 같다고 말을 했었습니다.
일단 제가 제 스타일이 뭔가 너무 막 이렇게 각 잡은 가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던 티컬렉티브라는 카페가 청담 매장을 빼는 시기랑 겹쳤었어서 그때 집기들이 많이 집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 테이블도 LA에서 구입한 빈티지 테이블인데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테이블이고요. 그래서 집에 비해서 또 공간 면적에 비해서 좀 사이즈가 많이 큰 편이에요. 큰 편인데 그래도 둘이고 또 주말에는 저희 애기도 오고 하다 보니까 좀 큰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고 친구들하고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갖고 싶어서 일부러 중앙에 놓았고요. 제가 주로 쓰는 그릇들은 이쪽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유리 이렇게 뭔가 컵이나 그릇, 뭐 냄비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약간 컬러별로 텍스처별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놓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제가 담근 모과차도 있고 제가 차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차들도 여기서 블렌딩 레시피 같은 것도 만들어 보는 편이어서 있고, 이런 찻잔들은 제가 다 멕시코에서 수입했던 찻잔들인데 정말 많아요. 여기에도 한 60개 정도 꺼내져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브랜드 촬영도 이쪽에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밥솥인데요. <laughs> 여기에 저희 친구가 직접 지은 쌀로 이렇게 밥을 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다 제가 정말 오랜 시간 걸쳐가지고 모았던 나무 그릇이나 뭐 제가 돌도 좋아해서 집안 곳곳에 돌이 많은 편이에요. 티팟도 형태별로 그리고 텍스처별로 있는데 이런 거는 저희가 제작했던 티팟이고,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멕시코에서 온 닭이고요. 이쪽에는 티들이 많이 있고요. 저희가 뭐 녹차나 홍차보다는 대용차라고 하는 호박, 쑥, 유자, 생강 이런 차들을 많이 취급하는 브랜드여서 여기에 놓고 다양하게 마셔보고 블렌딩도 해보는 편이에요. 라탄으로 된 바구니들에 제가 이제 나름대로 분류를 해서 넣어놓는 편이고요. 좀 이렇게 찾을 때 힘들긴 한데 뭐 과자 바구니 있고 약 바구니 있고 네, 뭐 쌀 바구니 있고 그렇게 좀 정리를 해놔서 저희 애기는 오면은 항상 바로 과자 바구니에 가서 이렇게 과자를 찾아요. 이 벽 조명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조명인데요. 전에 저희 티컬렉티브 청담 매장에 걸려있던 조명이에요. 네덜란드 제품이고 여기 제가 갖고 있는 식기들이랑 거의 텍스처가 비슷해요. 뭔가 형태도 그렇고 제가 약간 이런 텍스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큰 사이즈고 저쪽 맞은편에 작은 사이즈 있는데요. 이걸 꼭 달고 싶었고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도 이 위치에 사실 센서 등이 달려 있었는데요. 그거를 떼고 이 등으로 교체했어요.
아버지가 DJ셨습니다. 아버지가 DJ셨는데 저랑 좀 성향이 비슷해요. 그래서 뭘 엄청 사시고 <laughs> 지금도 집에 가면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별의 별 물건이 다 있습니다. 저도 좀 닮았는지 엄청 사게 되네요. 거의 뭐 듣는 용도도 있지만은 저는 좀 이런 collecting하는 걸 좀 좋아해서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인데, 이 믹서는 정말 몇 안 되게 믹서 안에 진공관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노브가 원래 굉장히 뻑뻑하거든요. 그런데 안에 진공관이 따뜻해지면서 엄청 부드러워져요. 기름칠한 것처럼. 그래서 가격이 점점 점점 오르고 있는 좋아하는 장비입니다. 하고 이쪽에는 이제 스피커 앰프고요. 그리고 이건 DJ들이 많이 쓰고 있는 테크닉스사의 턴테이블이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에 좀 마스코트 같은 <laughs> 스피커인데 한 40년대부터 이제 좀 소규모 극장에서 좀 사용하던 스피커고요. 여기가 저희 집 메인 테라스고요. 이쪽은 사이즈가 꽤 커요. 그리고 위쪽에 나무가 저희가 심은 게 아닌데도 엄청 많아가지고 여름에는 잎사귀가 많다가 지금은 낙엽만 매일 쓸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오면 바비큐도 해먹고요. 여름에는 여기서 저녁도 좀 자주 먹었던 것 같아요. 이쪽에는 후안 미로의 액자가 걸려 있는데요. 저희 집에 엄청 오래전부터 걸려있던 액자예요. 제가 거의 뭐 한 초등학생? 그 전부터 계속 걸려있던 기억이 있고요. 얼마 전에 아버지한테 들렸다가 제가 뺏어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상상 초월로 굉장히 굉장히 저렴한 스탠드예요. 저는 이걸 좀 많이 샀었고요. 사실 뭐 어디 거라고는 <laughs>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좀 저렴한 제품인데 저는 아주 좋아하는 램프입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그 바티스트의 대표님이 아주 친해하는 분인데 저희가 이사를 오면서 선물로 주셨어요. 미국에서 사오셨다고 들었는데 저도 자세한 정보는 모르지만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새벽에 제가 일이 좀 늦게 끝나는 편인데 한 12시 돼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식탁에서 밥 먹고 여기 좀 많이 누워 있습니다. 여기 누워서 책도 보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그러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저희 침실인데요. 제 취향이 제일 많이 담긴 저희 집에서 공간이에요. 이쪽에는 TV를 놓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하는데 주로 책이랑 제가 정말 좋아하는 화병 두 개를 놓고 있어요. African 빈티지 톡인데 이 텍스처가 너무 예뻐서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싶어서 이쪽에 뒀고요. 이 테이블 같은 경우도 저희 식탁이랑 동일하게 LA에서 수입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 뒤로 보이시는 이 큰 플로어 램프는 이태리 조명이에요. 공간이 좀 각져 있다 보니까 플로어 램프 하나는 좀 곡선이 있는 제품을 놓고 싶어서 계속 찾다가 한국에 이렇게 중고 명품 가구 이렇게 파는 사이트에서 자다가 보고 너무 좋은 가격에 나와 있어서 저는 원래 알고 있던 제품인데 정말 저렴하게 구입해서 놓았어요. 저희 환희는 너무 크다고 깜짝 놀래 했었는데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액자도 제가 빈티지 프레임을 너무 좋아해서 사서 그림만 제가 그린 걸로 교체해 놓았었고요. 이쪽에는 1인용 소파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서 나무에 물 주러도 가고 이렇게 환기시키려고 열어놓기도 하고요. 이 선반장은 제 친구가 인테리어 하다가 사이즈 잘못 나왔다고 <laughs> 해가지고 제가 올려받았고요. 제가 향을 지금 티컬렉티브에서 만들기도 하고 또 다양한 향을 좋아해서 이쪽에서는 향초를 피우고 팔로산토를 피우기도 하고 해서 좀 진짜 저만의 공간이에요. 또 환희 씨 방이랑 침실 이렇게 둘이 살다 보니까 좀 취향이 비슷한 듯 다르다 보니까 침실은 오롯이 저의 취향을 담고 옆에 방은 환희 씨의 취향을 담은 공간으로 분리해 놓고 있어요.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트 서적들만 여기는 놓고 있어요. 정말 계속 보고 싶은 책들만. 그리고 이쪽에 후크가 달려있는 선반은 빈티지 제품이에요. 프랑스 거고 한국에서 구입은 했는데요. 꼭 선반이랑 이 후크가 같이 달려있는 목재 제품을 구하고 싶었는데 안 구해져서 이것도 좀 오래 찾다가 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디스플레이도 하고 제 가방이나 뭐 잠옷 같은 거 걸어놓기도 하는 제가 좋아하는 선반입니다. 제가 전에 청담동 카페 매장할 때 똑같은 사이즈의 거울을 두고 거기가 거의 고객분들의 셀카존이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그 거울이 너무 좋았어서 똑같은 사이즈로 맞춰서 여기 두고 있고, 여기서 뭐 가끔 뭐 착장샷 같은 것도 찍고 애기랑 같이 셀카도 찍고 하고 있어요. 침대는 평범한 목재 침대긴 한데요. 여기 프레임이 있던 거 헤드를 저희가 그냥 뺐어요. 빼고 환희 씨도 저도 린넨을 좋아해서 거의 침대 커버랑 베개 커버는 린넨만 사용하는 편이고요. 저희 침실의 한켠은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랑 벤치를 두고 있고요. 저쪽에서 그림을 그릴 때 이 벤치에 앉아서 그리기도 하고, 여기에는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그림들 때문에 종이랑 캔버스 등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환희 씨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Danish 빈티지 데스크인데 제가 화장대로 쓰고 있어요. 여기도 저만의 공간입니다. <laughs>
여기는 제 방이고요. 거의 창고예요. 레코드나 뭐 책들, 그리고 가구들도 굉장히 오래 쓰던 가구들이고요. 이쪽은 제가 좀 많이 플레이하는 판들이 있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보이즈라는 분들의 앨범도 있고요. 여기 이 LP는 제 베를린에 있는 친구의 작품인데요. 여기 그 액자도 이 친구네 레이블에서 릴리즈된 겁니다. 이쪽에도 레코드들이 좀 더 있고요. 이쪽에도 CD들이 좀 있고요. 이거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laughs> 가지고 있던 인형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를 좀 타기 때문에 여기 고글이랑 뭐 장갑, 헬멧도 있고요. 금고 있는 거 좀 멋있지 않나요? 안에는 별거 없어요. 안에는 정말 잡다구리한 서류들, 뭐 드래곤볼, 뭐 이런 장난감들 들어있습니다.
<laughs> 저는 정말 카펫을 좋아해요. 정말로 카펫을 좋아합니다. 더군다나 이 갈색 카펫은 제가 정말 좋아해서 그 스튜디오에도 똑같은 카펫이 깔려 있고요. 이 집에 이사 오자마자 정말 제가 들어오기도 전에 카펫을 먼저 깔았던 것 같아요. 짙은 파란색을 할지 갈색을 할지 고민을 하고 있다가 실제로 봤더니 갈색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갈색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돼서 지금 사실 엄청 낡았는데 저는 좀 요즘 좀 팬시한 의자보다는 이런 게 좀 귀엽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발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밑에 받침이 진짜 귀엽고 앉으면 이게 또 생각보다 굉장히 편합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한국에서 샀어요. 한국에서 좀 그 수입 가구들 판매하시는 분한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2020년 핫한 아이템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이 바실리 체어가 엄청 오래됐어요. 이것도 제가 기억하는 제 모든 인생에 <laughs> 존재하던 의자고요. 사실 여기 엄청 낡았는데 다 제가 정말 초등학교 때 손톱으로 막 누르고 엉망진창이 됐어요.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가죽이 다 끊어져서 버렸고요. 하나가 남았는데 하나도 지금 손잡이도 맛이 가고 상태가 정말 말이 아닙니다. 가구라기보다는 저한테는 그냥 정말 추억 덩어리 같은 의자고요. 이게 아버지가 정말 눈이 빠르셨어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떻게 지금 딱 촬영 오신 새해 대유행을 하고 있는 아이템들이 저희 집에 다 있네요. 굉장히 어렸을 때 샀어요. 정말 뭐 한 유치원 저는 산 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제 인생에 계속 같이 있었던 테이블입니다. 여기 그리고 핫한 아이템이 하나 더 있죠. <laughs> 이 마티스 빈티지 포스터는 아버지가 제가 태어난 해에 사셨다고 들었어요. 여기 보면은 89년 제가 태어난 연도가 써 있고요. 사실 이거는 너무 큰 그림이라 좀 작은 공간에는 어울리지 않았었는데 확실히 층고가 있는 집으로 이사 오니까 큰 액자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구찌니 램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유레이라는 믹서예요. 이거는 사실 구하기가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믹서예요. 빈티지 믹서를 아주 좋아합니다. 하고 여기도 제가 오래 쓰던 헤드폰, 이펙터, 그리고 위에랑 같은 턴테이블이 하나 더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책장이 있는데 사실 지금 미재랑 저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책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여기는 거의 다 책이 들어있고요. 이건 미재의 잡지들, 그리고 여기도 구찌니 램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얼마 전에 전시를 갔다가 구매를 한 액자고요. 저희 어머니 사진도 꼽아놓고, 그리고 여기 아버지 사진이 꼽혀 있는데요. 아버지가 <laughs> 알파로메오랑 이렇게 할리데이비슨 타고 계시는 사진이에요.
아버지가 보통 내기가 아니셨습니다. 이게 원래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문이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카펫을 깔면서 문이 좀 재작동을 못하게 됐어요. 이게 열리긴 열리는데 이제 밑쪽이 좀 뻑뻑해져서. 근데 또 촬영 오신다고 하길래 제가 대패를 사가지고, 이게 그 대패거든요. 대패를 사서 어제 밤에 한참을 밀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시면은 다시 <laughs> 밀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 드레스룸이고요. 옷이 엄청 많아요. 사실 저희 둘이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이쪽은 미지 섹션이고요. 이쪽은 이제 제 섹션인데 여기도 엄청 많고, 사실 이쪽 바구니들도 엄청 많고, 밑에도 보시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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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까지 저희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 끝입니다. <laughs>